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카린. 이 이야기는 나랑 엄마에 대한 이야기다. 카린, 어서와. 엄마!
<laughs> 우리 카린은 엄마를 정말 좋아하나 보네.
당시 나랑 부모님은 할머니 댁에 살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가족은 엄마랑 아빠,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이렇게 넷이었다.
아무리 잘 따라봤자 친딸도 아닌데 그게 어떻게 부모 자식이야? 그러니까 엄마, 아빠 그런 얘기 이 사람이랑 애 앞에선 안 하기로 했잖아.
그렇다. 사실 난 엄마의 친딸이 아니다. 아빠의 전처와 아빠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이다. 자세한 건 모르지만 할머니 할아버지 얘기를 들어보면 아빠의 전 부인, 그러니까 내 친엄마는 나를 낳고 바로 다른 남자랑 도망갔다고 한다. 즉, 엄마는 날 버렸다는 뜻이다. 하지만 난 조금도 슬프지 않았다. 카린, 엄마랑 아빠는 세상에서 우리 카린이 제일 좋아.
누가 뭐라고 하든 우리는 진짜 가족이란다. 무슨 일이 있어도 말이야.
응? 왜냐하면 그런 사실 따윈 상관없을 만큼 나는 지금 부모님한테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그러던 어느 날.
예, 치치지. 카린만 키우지 말고 얼른 동생도 만들어. 그래, 남자애도 있어야지.
네. 할머니 할아버지는 엄마한테 대를 이을 남자아이를 낳으라고 재촉했다. 하지만 몇 년이 흘러도 좀처럼 임신이 되지 않아 내가 초등학생이 되고 얼마 안 돼 부모님은 불임 치료를 시작했다. 조부모님은 내가 아빠랑 전처 사이에서 태어난 애라 원인이 있다면 엄마 때문일 거라고 했지만 아빠가 자처해서 엄마 아빠 모두 불임 검사를 하게 되었다. 부모님은 나를 할머니 댁에 맡겨두고 병원으로 갔고
잘 다녀와.
검사 후 아빠는 회사 일 때문에 결과를 보기 전에 병원을 나왔다고 한다. 그래서 검사 결과를 들은 건 엄마뿐이었다. 엄마는 담담한 얼굴로 집으로 돌아왔다.
결과 어떻게 나왔니? 빨리 얘기 좀 해봐. 솔직하게 말해야 한다.
불임 원인은 역시 저한테 있었어요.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너 사실 알고 있었던 거 아니니? 임신이 안 되는 몸이라서 일부러 애 딸린 우리 아들이랑 결혼한 거구만. 내 말 맞지?
하여튼 애 못 낳는 거면 더 얘기할 필요도 없다. 우리 아들이랑 이혼할 준비나 해.
이혼? 그럼 엄마 다른 데로 간다는 거야? 카린, 그게... 싫어! 난 절대 싫어! 동생 같은 거 필요 없어. 난 엄마랑 아빠랑 같이 살 거야.
카린! 고집 부리지 마.
싫어! 엄마랑 떨어지기 싫다고. 가지 마, 엄마, 제발! 나 하라는 대로 다 할게. 착한 애 될게. 카린, 걱정 마. 엄만 아무 데도 안 가. 어머님, 아버님, 그 사람이랑은 검사 전에 이미 얘기 끝냈습니다. 저희는 어떤 결과가 나와도 카린을 위해서 이혼은 하지 않기로 했어요. <laughs>
뭐라고? 애도 못 낳는데 그게 무슨 부부야? 이 집에서 당장 나가!
네, 원하신다면 그렇게 할게요. 그 대신 전 무조건 카린이랑 그이랑 같이 갈 겁니다.
<laughs>
두 분께서 대를 잇는 걸 중요시하는 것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저한테도 카린이 소중하니까요. 엄마.
어쩜 이렇게 뻔뻔할까? 기가 막히는군. 왜 그 녀석은 이런 변변치 않은 여자만 골라오는지.
이렇게 엄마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비롯한 친척들한테 비난을 받으면서도 셋이서 살겠다고 선언했다. 아빠 역시 이혼을 완강히 거부했고 끊임없이 엄마를 보호해준 덕에 집에서 강제로 쫓겨나지는 않았다. 하지만 아빠한테도 생각이 있었다. 검사 결과를 듣고 바로 할머니 댁을 나와 셋이서 독립할 계획을 세우기 시작한 것이다.
미안해, 여보. 조금만 더 참아줘.
응, 고마워. 우리끼리 사는 것 너무 기대돼. 그러게. 그런데
어? 카츠라, 왜 그래? 어디 아파? 어? 카츠라!
슬프게도 아빠가 갑작스러운 병으로 돌아가시고 말았다. 나는 아빠를 잃었다는 슬픔과 엄마랑 떨어질 수도 있다는 공포감에 가슴이 저릿저릿했다. 엄마! 카린, 괜찮아. 우리 카린한텐 엄마가 있잖아. 앞으론 둘이서 잘 살아보자.
엄마! 엄마의 그 말은 벅찰 만큼 기뻤다. 하지만 그렇게 대를 잇는 것에 집착하는 할머니 할아버지가 날 쉽게 엄마한테 보내줄까? 그런 불안감이 며칠간 날 괴롭혔지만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내 걱정과는 반대로 엄마랑 난 별탈 없이 할머니 댁에서 나올 수 있었다. 어린 마음에 이해가 안 되기도 했지만 다른 사람 없이 엄마랑 둘이서만 지내는 게 정말 행복하고 편했기 때문에 그 일은 점차 잊혀져 갔다. 그 후로 엄마는 일을 하시면서 아빠가 남기고 간 돈으로 날 부족함 없이 키워주셨다. 엄마, 오늘 저녁은 내가 준비할게. 어머, 정말? 혀가 녹을 정도로 엄청 맛있는 비프스튜 만들 거라고. 어때? 맛있네. 이 자리에 아빠가 있었으면 더 행복했겠지. 하지만 엄마는 아빠의 빈자리를 느끼지 못할 정도로 사랑을 쏟아주었다. 평생 이렇게 엄마랑 같이 살 수 있을 거라고 믿었는데. 피가...
환자분은 대장암입니다. 이미 진행이 많이 돼서 수술을 한다 해도 완치될지 어떨지.
어느 날 갑자기 엄마가 암 판정을 받고 입원하게 되었다. 미안해, 카린. 너 대학 들어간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이런 시기에 엄마가 입원이나 하고. 에이, 괜찮아. 엄마 낫는 데만 집중해. 너무 걱정 마. 분명 완치될 거야. 내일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신경 쓰지 말고. 그럴게. 카린, 부탁이 하나 있는데. 뭔데? 엄마 얼른 나아서 집에 갈 테니까 엄마 방은 청소하지 말고 그냥 놔둬 줄래? 어? 왜? 아, 엄마가 요즘 좀 바빠서 방 청소를 못하는 바람에 좀 어질러져 있었거든. 그리고 엄마한테 혹시 무슨 일이 생겨도 절대 옷장은 버리지 말고 놔둬줘. 엄마가 아끼는 거거든. 옷장이면 그 구제샵에서 산 거 말하는 건가? 응, 알겠어. 아니, 근데 잠깐만. 이상한 생각하지 마. 엄마는 무조건 나을 거니까. <laughs> 미안해. 카린, 넌 사랑스러운 내 딸이니까 절대 혼자 두지 않을 거야. 응. 하지만 그 뒤로 몇 달이 지나도 엄마의 병세는 좋아지지 않았고 결국 한 번도 집에 오지 못하고 아빠 곁으로 가시고 말았다. 엄마!
외할머니, 할아버지는 이미 돌아가셨기 때문에 장례식은 외가 친척분들과 엄마 친구분들이 진행해 주셨다. 나는 얼마간은 엄마를 잃었다는 상실감에 정신을 차리지 못했었다. 친딸이든 아니든 상관없다. 이 사람은 진짜 우리 엄마니까. 그리고 몇 년 뒤.
안녕하십니까? 에트라 이삿짐 센터입니다.
아, 네. 나도 사회인이 되어 좀 더 저렴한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다. 이때쯤 돼서야 마음 정리가 되기 시작해 앞으로는 좀 더 밝게 살아가자고 생각하던 차였다.
무거우니까 조심해.
오케이. 잘 부탁드릴게요. 아, 죄송한데 저 옷장 말인데요. 엄마가 아끼시던 거라 흠집 안 나게 조심히 옮겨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으짜!
어?
부딪히면 안 돼.
오케이. 어? 이 종이는 뭐지? 되게 오래된 것 같은데. 아! 그 종이에 적힌 내용은 정말 충격적이었다. 아빠랑 엄마가 불임 관련 검사를 받았을 때의 결과지였는데 서류에는 아빠가 무정자증이고 엄마는 임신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고 써 있었던 것이다. 뭐? 그럼 엄마는 임신이 안 되는 이유가 아빠한테 있었는데도 엄마 때문이라고 일부러 거짓말한 거야? 이 사실을 아빠가 알았는지 몰랐는지는 모르겠다. 다만 아빠 성격상 알았다면 할머니께 말했을 거기 때문에 엄마가 혼신의 힘을 다해 숨긴 것 같다. 아, 세상에.
손님?
아, 네!
다음엔 테이블 옮기면 되나요?
네. 감사합니다.
간다.
오케이. 이제 와서 생각해봤자 아무 소용없다. 아무튼 나는 이사를 끝내는 데만 집중했다. 그리고 어느 정도 마음이 가라앉았을 때 다시 곰곰이 생각해보았다. 아빠가 무정자증이라면 난 아빠 친딸도 아니겠구나. 친엄마랑 다른 남자 사이에서 태어났다는 건가? 엄마는 그 사실을 알고 아빠가 충격받지 않기 위해 숨긴 거겠지. 혹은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해, 아니면 둘 다.
누가 뭐라고 하든 우리는 진짜 가족이란다. 무슨 일이 있어도 말이야.
숨기지 않았어도 아빠는 받아들였을 것 같지만 아빠한테 들키면 할머니 할아버지 귀에도 분명 들어갔을 거고 그렇게 되면 나도 알게 됐겠지. 엄마는 그 상황을 피하고 싶었던 게 아닐까? 어쨌든 결국 엄마는 우리 가족을 위해서 스스로를 희생한 것이다. 엄마가 옷장을 버리지 말라고 한 건 이 서류를 나한테 들키고 싶지 않아서일 것이다.
어쩌면 할머니 집에서 쉽게 나올 수 있었던 것도 엄마가 조부모님한테 난 아빠의 친딸이 아니다 라고 얘기해서 그랬던 걸지도 모른다. 하지만 대를 이을 사람이 필요해서 혹시라도 나중에 친척들이 날 데리러 왔을 때 보여줄 최후의 수단으로서 이 서류를 소중히 보관했던 거겠지. 전부 내 억측일 뿐이지만 우리 엄마라면 설령 진짜 그랬다고 해도 전혀 이상하지 않았고 오히려 얘기가 딱딱 들어맞는다. 엄마, 난 친딸도 아닌데 마음만 먹으면 친자식을 낳아서 키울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데도 날 그렇게 사랑해줬던 거야. 고마워. 고마워, 엄마. 그리고 현재 나는 좋은 사람과 만나 얼마 전엔 아이도 생겼다.
발밑 조심해.
응, 고마워. 오늘은 엄마한테 그 사실을 알려주러 왔다. 엄마 나왔어. 나 말야, 엄마랑 아빠가 나한테 그랬던 것처럼 이 애를 많이 많이 사랑해줄 거야.
저도 두 분처럼 반드시 카린과 저희 아이를 행복하게 해주겠습니다.
그렇게 멋진 분들이 내 부모님이 되어주셨다는 것에 나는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고 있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子供ができないなら夫婦である必要はないだなんて、よくもまあそう簡単にひどいこと言えるものですね。家族の形は人それぞれで何が正しいかわからないですが、確実にわかるのは、親と離れたくないと言っている子供の気持ちを尊重してあげられない大人にだけはなりたくないことでしょうか。何はともあれ、血のつながりよりも大切なことについてよくわかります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いい話だなぁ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